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엔에스 홍보단 송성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학교 새로운 온라인 강의 사이트인 엘엠에스에 대하여 소개해드릴 건데요. 기존에 있던 블랙보드와 어떤 점이 다른지, 더 편리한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을지 저도 몹시 궁금한데요. 그럼 지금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엘엠에스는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피씨 환경에서 모두 접속이 가능하고 브라우저 또한 웹표준을 준수하는 모든 브라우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도메인 주소는 바로 아래에 있는 이 주소로 들어가면 됩니다. 주소로 들어가면 엘엠에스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포털 아이디, 비밀번호와 동일하기에 새로 회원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로그인하면 강의실을 통해서 강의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강의실에서 해당 주차의 영상을 클릭하면 해당 영상 창이 뜨게 되고 강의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출결은 영상 시청 진도에 따라 출결 유무가 결정되는데 성적 출석 관리에 들어가서 온라인 출석부를 확인하면 해당 강의의 수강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시험 공부를 위해 강의 자료가 필요해지는데요. 강의 자료 다운로드는 강의실 안에 들어가서 강의 개요 하단에 이번 주 강의에서 강의 자료를 클릭하면 강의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주차의 강의는 하단의 주차별 학습 활동에서 강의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제 제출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과 똑같이 강의실에 들어갑니다. 이후 과제 제출할 주차의 과제를 클릭한 뒤 과제 제출 내역 확인 및 과제 제출하기를 클릭해서 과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파일 제출일 경우에는 윈도우 탐색기에서 파일을 끌어오거나 왼쪽 위 파일 첨부를 클릭합니다. 이후 버튼으로 파일 추가 후 저장을 눌러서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직접 입력의 경우에는 텍스트창에 내용을 입력 후 저장을 클릭해서 과제를 제출합니다. 퀴즈 또한 강의실에 들어간 뒤에 퀴즈 진행할 주차의 퀴즈를 선택해줍니다. 이후 퀴즈 진행 가능 시간 확인 후 응시를 클릭합니다. 바로 퀴즈의 응시를 누르면 퀴즈가 바로 시작되며 시간 카운트가 진행됩니다. 왼쪽 상단의 숫자는 퀴즈의 번호인데요. 이건 전체 문항 번호를 나타내며 답변이 완료된 문항은 회색으로 표시됩니다. 퀴즈를 다 풀면 왼쪽 상단에 답안 제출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제출 및 종료, 다시 응시하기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뒤로 돌아가 답안을 다시 작성하시려면 다시 응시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퀴즈를 끝내려면 제출 및 종료를 클릭하면 되는데 클릭 이후에는 제출 횟수가 차감되며 퀴즈가 종료됩니다.
자, 지금까지 LMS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정보 얻으셨나요? 비대면 수업이 계속되고 온라인 수업 또한 길어지고 있는데 집에서 듣는 수업도 좋지만 하루빨리 강의실에서 만나서 함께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